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 이름을 한번 불러볼게요. 평화반 어디 있어요? 여기요. 기쁨반 어디 있어요? 기쁨반. 친절반 친절반 친구들 사랑반 저희 여기요. 모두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열매 어린이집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나랑 같이 노래하며 함께 춤을 춰봐요. 행복해질 거예요. 나는 낭만 고양이, 나는 낭만 고양이, 나는 낭만 고양이. 안녕. 박수. 저는요 이렇게 피아노 치는 것도 좋아하고요, 노래하는 것도 좋아하는 고양이에요. 이 민트 초코 아이스크림이 세상에서 최고로 맛있어요. 너무 좋아. 강아지 라라, 제 친구를 언제 어떻게 만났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친구가 되었는지 여러분한테 한번 소개해주고 싶은데 좋아요? 네. 네, 그럼 나와주세요. 라라야. 우리 공놀이 정말 재밌겠다, 그치? 딴딴딴딴딴. 아, 공놀이 제일 재밌어. 신이 나는 공놀이 언제 해도 재밌어. 이쪽으로 던져줘요. 같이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여기가 저기가. 와, 여기 있었네. 여기 있었다. 나는 등대를 보면 등대가 항상 이렇게 말을 하는 것 같아. 여기에요. 여기에요. 여기 등대가 있어요. 여기에요. 여기에요. 여기 등대가 있어요. 많은 배들이 오고 가는 바닷길 환히 비추네.
여기에요, 여기 등대가 있어요. 거친 파도가 일렁이는 저 바다 빛이 비추는 배들이 오고 가는 바닷길 환히 비추는 청록색 오로라 밤하늘에 펼쳐진 바다. 여기에요, 여기에요, 여기 등대가 있어요. 바로 이 등대를 지키는 등대지기 요한손 할아버지예요. 요한손 할아버지는 정말로 마음이 인자하셔서 끼룩끼룩끼룩끼룩끼룩끼룩 오늘은 참 좋은 날이구나. 한번 인사해볼까요? 시작! 오늘은 참 좋은 날이구나. 화창한 날. 오늘은 참, 참 좋은 날이구나. 하늘을 날아 훨훨 날아라. 우리 갈매기처럼 날아봐요. 훨훨 날아라. 오늘은 참 박수. 참 좋은 날이구나. 하늘을 날아, 하늘을 날아 훨훨 날아. 정말 잘한다. 잘 들어보세요. 비가 내려. 젖은 날개 잠시 쉬어가겠니. 오늘은 졸려 밤이 됐어. 참 좋은 날이구나. 달빛 아래 곤히 잠을 청해보겠니. 오늘은 어떤 날이에요? 다 같이 손 흔들어 주세요. 자, 사실은 할아버지가 요즘 몸이 편찮으셔서 저에게 먹을 걸 챙겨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거든요. 갑자기 어디선가 내 사랑 민트 초코 냄새가 나는 거예요. 아저씨, 아이스크림 하나 더 주세요. 역시 이 아름다운 봄날에는 민트 초코가 최고죠. 어머, 어떻게 아셨어요? 저는 민트 초코를 처음 맛본 날 밤에 꿈에서도 민트 초코가 나왔다니까요. 민트와 초코가 만나 서로 사랑에 빠지는 꿈속 이야기래요. 난 상쾌한 민트, 난 달콤한 초코, 난 상쾌한 민트, 난 달콤한 초코, 우리 둘이 만나 환상의 궁합, 사람들은 우리가 누구도 안 어울린다고 손가락질 하지마. 넌 상쾌한 민트, 넌 달콤한 초코, 우리들은 그 누구보다 잘 어울려. 뭘 모르고 하는 소리 상관없어. 한번 찾아볼까요? 한번더 상쾌한 민트, 달콤한 초코, 민트 초코. 자, 오늘의 낭만 고양이 코코 1편, 라라코코 1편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2편으로 만나요. 안녕.